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번 시간부터는 우리가 공간 벡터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벡터라는 것을 이제 앞에서 평면 벡터에 대해서 배웠잖아. 어, 벡터라는 게 뭐였을까요? 어, 크기하고 방향을 가진 물리적인 어떤 단위를 우리가 벡터라고 그랬잖아. 그쵸? 크기와 방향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은 당연히 평면에서 우리가 자, 그 벡터를 알아보는 걸 평면 벡터라고 그러고, 공간까지 확대가 돼서 그걸 우리가 공간 벡터라고 하죠. 어, 자, 그러면은 평면 벡터에서의 성질이 우리가 이제 공간 벡터에서도 그대로 들어가는 거야. 그대로 들어가고, 자, 우리가 어, 몇 가지 또 이제 알고 있을 때 거를 한번 정리하고 어, 넘어가도록 할게요. 바로 문제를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공간으로만 확대가 됐고, 자, 우리 어, A를 시점으로 하고 출발점이고 어, G가 종점이면은 당연히 에이지 벡터가 되는 거고, 자, 크기라는 거는 우리가 절대값 씌워주면 됐고, 그죠? 길이를 말하는 거야. 선분 에이비의 길이를 우리가 크기라고 불렀고, 다음에 벡터가 같은 거는 크기하고 방향만 같으면은, 자, 우리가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평행이동해 가지고 겹쳐지는 벡터를 우리가 같은 벡터라고 어, 그렇게 말했어요. 자, 크기가 같고 방향이 반대인 걸, 자, 우리가 어, 마이너스 A 벡터, A 벡터의 반대를 마이너스 A 벡터라 그랬고, 다음에 어, 자, 종점과 시점이 같으면 당연히 영 벡터라 그러고, 자, 기호로 우리가 이렇게 사용했어요. 크기가 일인 벡터를 단위 벡터라고 말했죠. 어, 또 하나는, 자, 가장 기본이, 자, 우리가 A에서 B를 바라봐요. A에서 B를 바라보면은, 자, 얘를 우리가 에이비 벡터라 그랬고, 어, 이거에 대해서 외부에서 이제 바라보면은, 외부에서 A를 바라보면은, 에이비 벡터라는 거는, 자, 우리가 종점에서 누구를, 시점에서, 어, 종점에서 시점을 뺐죠. 그래서, 자, B, A, O, B 벡터를 위치 벡터, B의 위치 벡터를, 어, B 벡터, A 벡터라면은 B 벡터 마이너스 A 벡터가 에이비 벡터가 된다 그랬죠. 그쵸? 어, 자, 종점에서 시점을 뺀다. 종점에서 시점 뺀다. 맞지? 어, 그거 하나 기억하고, 또 하나는, 자, 우리가 바라보는 방향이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A에서, A에서 내가 F를 바라봐. 그러면은 한 번에 못 가면은 A에서 B를 바라본 다음에 B에서 누구를, 어, 누구를 F를 바라보면은, 자, 우리가 구하는, 어, 그런 에이에프의 벡터의 크기가 이제 나온단 말이야. 그쵸? 어, 그거 하나를 여러분들이 이제 생각을 해주면 되겠어요. 종점에서 시점을 뺀다. 그치? 어, 자, 합과 차에 대해서 <clears throat> 한번 다시 한번 기억해보고, <clears throat> 자, 그러면 평면 벡터의 성질이 그대로 들어가고, 문제를 우리가 한번 해결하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어, 개념을 다져가도록 할게요.
자, 어, 어, 각각의 우리가 이제 에이비 벡터를 A 벡터, 자, 이렇게 우리가 정의가 돼 있어요. 그럴 때 뭘 구하냐면은, 음, A, B, C, D 벡터로 각각을 나타내래. 그럼 H, 첫 번째 에이치지는, 에이치지는 어디 있을까요? 어, 너는 뭐야? 뭐하고 같은 거야? 자, A에서 B 벡터니까 A 벡터가 되는 거죠. 어, A 벡터. 다음에 E, 이에이치, 이에이치가 어디 있을까? 이에이치야. 그럼 넌 당연히 뭐하고? 어, B 벡터 같은 거고. 다음에 씨지 벡터는, 씨지는 어디 있을까요? C에서 G를 바라보면은, 자, 이게 C 벡터가 되는 거네요. 그쵸? 어, C 벡터가 되고. 다음에 에프이는, 에프이는, 어, 자, 우리가 뭐야? 어, A에서 B를 바라보는 게 거꾸로죠? 그러면은 A의 거꾸로니까, 자, 마이너스 A 벡터가 되는 거고. 다음에 지이 벡터는, 지이 벡터, 지이가 어디 있을까요? 지이. 아, 너는 지금 뭐가 되는 거야? 지이하고 뭐가 같을까요? 당연히 씨에이 벡터하고 같겠죠? 어, 크기하고 우리가 방향이 같으니까 평행이동에서 겹쳐져요. 그럼 D 벡터의 반대니까 마이너스 D 벡터가 되는 거고, 다음에 에이치디, 에이치디는 어디 있을까요? 어, 이렇게 바라보면 돼. 그러면은 자, 우리 C 벡터의 여기니까 마이너스 C 벡터가 되겠네요. 자, 다음 어, 뭐를 구하나? 두 번째. 자, 이 번 문제 봤더니 음, 자, E, 이지, 이지가 어디 있을까? 이지, 이지, 그렇지. 너, 너하고, 자, 서로 같은 벡터를 구하래. 같은 벡터. 그럼 같은 벡터니까, 어, 뭐가 되는 거야? 자, D 벡터가 되는 거죠. D 벡터. 그쵸? 어, D 벡터. 어, 다음에 지에프와 서로 크기가 같고 방향이 반대래요. 크기는 같은데, 길이가 같은데 방향이 반대로 간대. 자, 지에프가 어디 있을까요? 지에프. 자, 지에프는 여기 있네요. 그럼 너하고 자, 크기가 같고 방향이 반대인 거는 당연히 에프지, 다음에 이에이치, 다음에 비씨, 다음에 에이디. 자, 요걸 우리가 어, 정리해 주면 되겠어요. 다음에 벡터 얘하고 아, 벡터 에이치에프, 에이치에프가 어, 너야 너. 자, 한번 다른 걸로 한번 만들어 볼까요? 어, 에이치에프하고 크기가 같은 벡터래. 크기가 같다라는 게 무슨 소릴까요? 어, 크기가 같다라는 거는 자, 길이만 같으면 되니까 어, 우리가 이걸 어떻게 한번 정리해 볼까요? 어, 까만 걸로 너, 요 대각선 너, 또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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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너, 너, 그쵸? 어, 자, 요렇게 우리가 어, 크기가 같다, 길이만 같은 걸 만들어주면 되겠어요. 방향은 상관이 없어. 자, 이렇게 한번 어, 정리를 한번 해보고 어, 다음에 <clears throat> 자, 어, A, B, C를 통해서 나타내라. 각각의 이제 그림에 정리가 돼 있고, 다음에 E, G를 한번 볼까요? E, G가 어디 있을까요? E, G는, 자, E, G는 뭐야? 어디로 가서 어디로 가면 돼? 그쵸? E, G는, 어, 당연히 너에서 바라보고 너에서 바라보니까, 자, E에서 G를 바라보는 게 되고, 너는 B 벡터 A의 반대니까 B 벡터에다가 A의 반대니까 어, 마이너스 A 벡터, 벡터 A가 되고, 다음에 에이에프, 에이에프는 어디 있을까요? 에이에프는, 자, 에이에프를 다시 한번, 어, 선생님이 하나씩 한번 가볼 테니까 잘 따라와 주세요. 에이에프, A하고 F니까, 어, 너네요, 너. 자, 그러면은 너를 우리가 뭐로 A, B, C로 나타내라 그랬으니까, 어, 너는 어디로 가면 돼? 어, 너에서 너를 바라보면 돼. 맞지? 그럼 너는 B 벡터고, 어, 너는 뭐가 되는 거야? C 벡터의 역이니까 마이너스 C 벡터가 되겠네요. 어, 그래서 B, 어, 마이너스 C, 아, 이렇게 써주면 되고, 다음에 씨에프. 자, 씨에프 하나씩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어, 씨에프는, 음, 씨에프 어디 있어? 어, 너야, 너. 그럼 너는 당연히 누구에서 누구? 어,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면은 당연히 씨에프로 가는 길이 되겠죠. 어, 다음에 너는 A 벡터 크기가 같고 길이 저기 방향이 같으니까 A 벡터가 되고, 너는 C 벡터의 어, 역이니까 마이너스 C 벡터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에이지 벡터, 에이지 벡터. 자, 에이지가 어디 있어? A에서 G까지 간대. 어, 이렇게 대각선의 길이야. 그럼 너는 찾아가는 길이 뭐야? 어, 그냥 길만 찾아가. 너, 너, 너. 그럼 너는 뭐가 되고? B 벡터. 다음에 어, 너는 A의 반대니까 마이너스 A 벡터, C의 반대니까 마이너스 C 벡터. 그쵸? 어, 요걸 써주면 되고요. 자, 다음에 음, 디비 벡터. 디비 벡터가 어디 있을까요? 디비. 어, 여기 있네, 여기. 자, 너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왔다가 이렇게 가면 되니까 너는 얼마야? A 벡터, 어, B 벡터 플러스 B 벡터가 되겠어요. 자, 다음에 디에프는, 어, 디에프는, 자, 디에프가 어디 있을까요? 어, 너도 마찬가지로 너를 찾아가는 게 와서, 와서, 그쵸? 와서, 어, 어, 이렇게. 그러면 A 벡터에다가 B 벡터에다가 어, C의 역이니까 어, 마이너스 C 벡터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찾아가는 길만, 어, 공간만 바뀐 거야. 공간에서. 그러니까 찾아가는 길만 잘 여러분들이 만들어주면 되고요. 어, 다음에, <clears throat> 자, 삼 번. 그림이 여러분들 이렇게 뭐 어렵게 보여도 그냥, 어, 기본적인 우리가 생각만 가지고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뭘 구하는 거야? 비씨 벡터를 A, B, C를 통해서 나타내래. 비씨, 어, 너야, 너.
자, 비씨 벡터는 너는 그러면 어떻게 가면 돼? 어, 여러분들 나와 있는 걸 우리가 보니까 B에서 C를 가는 거는 거꾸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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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 되겠지. 그치? 그럼 너는 뭐가 되는 거야? C의 역이니까 마이너스 C 벡터. 다음에 너는 A 벡터로 나왔으니까 플러스 A 벡터. 다음에 자, 이 M이라는 거는 뭐냐면은 씨디의 중점이야, 중점. 어, 씨디의 중점이야. 근데 C, 씨디가 B 벡터인데 그거에 역으로 갔으니까 반 중점이니까 반에다가 역이니까 마이너스가 되겠죠. 자, 그래서 어, 내가 찾는 거는 어, A, 일, A, P가, P가 얼마? 일. 다음에 Q가 얼마가 되고 Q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다음에 R은 얼마예요? 어, R은 마이너스 일이네요. 자, 요걸 우리가 더해주면 되겠어. 어, 다음에 공간이라고 우리가 뭐 이렇게 어려운 게 없죠. 그냥 어, B에서 C를 바라보는 거는 당연히 A, B, C를 우리가 사용해야 되니까 어, C의 반대로 갔다가 A로 갔다가 어, B의, B의 반이에요. 그쵸? 어, 자, 걔를 우리가 더해주면은 구하는 값이 나올 테고, 어, 다음 넘겨서 자, 마찬가지로 우리가 한번 정리를 한번 어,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엠엔 벡터, 엠엔이야. 내가 구하는 게, 자, 이 벡터를 찾는 거야. 그럼 또 A, B, C를 이용해야 되니까, 여러분들, 자, 엠엔은 어떻게 길을 우리가 만들어주면 될까요? 엠엔은, 어, 너, 너, 맞지? 그러면은, 자, M에서 O를 바라보고 O에서 N을 바라보면 되는데, 그러면은, 자, 오에이 벡터가 A, 오에이 벡터가 A 벡터야. 그쵸? 그러면 엠오라는 거는 그 A 벡터의 반에다가 거꾸로 가니까 이분의 일 A 벡터가 되고요. 다음에 우리 이거 알잖아. 자, 지금 너는 뭐가 되는 거야? 오엔은 B하고 C하고 여러분들 우리가 어, B 벡터, C 벡터의 자, 이 가운데는 어떻게 되냐면은 너는 당연히 자, 뭘 그리면 돼? 어, 우리가 대각선의 길이를 찾으면 되죠. 자, 다시 한번 너하고 너를 갔어. 네가 지금 뭐가 되는 거야? 어, B 벡터고 네가 뭐가 되는 거야? C 벡터야. 자, 그럼 너는 당연히 B 벡터가 될 테고, 어, 그러면은 내가 찾는 거는 요 지점이에요. 그러면은 이, 자, B하고 C하고를 더한 거에 얼마가 되는 거? 반이 되는 거죠. 어, 자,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따라가 볼까요? 자, 우리 오엠 벡터는 B 벡터, C 벡터의 이 대각선의 중점이에요. 그러면은 B하고 C하고 더한 거에 반이 되니까, 자, 이분의 일 B 벡터, 다음에 이분의 일 C 벡터가 되겠어요. 자, 그러면은 각각 우리가 구하는 값이 나오겠죠? 어, 자, 이렇게 정리를 해주고, 어, 다음.
자, 입체 도형에서 내분점과 외분점의 위치 벡터가 된다. 자, 어, 결론은 씨피 벡터를 A, B, C를 통해서 나타내는 거야. 씨피. 자, 그럼 씨피도 마찬가지예요. 씨피는 어, 너는 누굴 바라보는 거야? 씨피는 어, 어디로 갔다 어디로 갔다가 어, 밑으로 왔다가 밑으로 왔다가 자, 또 옆으로 왔다가 어, 요만큼을 가면 되겠지. 그럼 너는 지금 얼마라고 나왔어? 어, C 벡터라고 줘줬고 너는 얼마라고? B 벡터의 반이니까 마이너스 B 벡터예요. 그러면은 내가 찾는 거는 결국에는 누굴 찾는 거야? 어, 요 벡터를 찾는 거야. 요 벡터. 그치? 어, 자, 마이너스 B하고 어, 마이너스 B하고 플러스 C 벡터는 나와 있고, 다음에 F, P 벡터를 내가 자, 우리 A, B, C를 사용해서 어, 나타내면 되는데, 어, 우리 요 한번 보세요. 지금 힌트가 뭐냐면은 자, 에이치에프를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이래. 이 대 일로 내분한대요. 자, 그 말은 뭐냐면은 어, 우리 뭐에 뭐야? 아, 에프에이치에 에프에이치, 에프에이치에 지금 몇이야? 세 개 중에 몇 개를? 한 개를 가져가면 되는 거죠? 어, 자, 에프에이치에 세 개 중에 한 개를 가져가면은 에프피 벡터가 되겠네요. 그러면은 에프에이치라는 거는 당연히 에프에이치는 어떻게 어, 너를 왔다가 어, 자, 종점에서 시점을 빼주면 되니까 에프에이치 그러면 종점이 얼마야? 이거는 B 벡터에서 누구를 A 벡터를 뺀대. 자, 종점에서 시점을 빼주면 되죠. 어, 에프에이치는 종점에서 시점 빼니까 너가 지금 얼마가 되는 거고 B 벡터가 되는 거고 너가 A 벡터잖아. 그쵸? 어, 종점에서 시점 빼니까 이거에 몇 개 중에 몇 개? 세 개 중에 한 개야. 그럼 여기다 삼분의 일 비 하니까 삼분의 일 B 벡터 마이너스 삼분의 일 A 벡터가 되겠죠. 그러면 너하고 너를 합쳐버리니까 자, 마이너스 삼분의 일 A 벡터 다음에 넌 얼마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삼분의 이 B 벡터 플러스 C 벡터가 되겠어요. 그러면은 각각 X하고 Y하고 Z를 더하니까 아, 그 값은 얼마? 아, 일이 나오겠네. 일, 영, 영이네요. 영. 자, 그쵸? 어, 요렇게. 아, 요, 우리 이 벡터는 여러분들이 자꾸 자꾸 그림을 그려가지고 찾아가는 길목만 잘 나타내면 될 것 같아. 자, 연습 문제 여러분들이 해결하고 선생님한테 자, 질문을 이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